수동태. 모든 문장은 주어와 동사로 되어 있는데 이때 동사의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는 것을 영어에서는 태라 하고 능동태와 수동태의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먼저 능동태는 주어가 목적어에 대해서 어떤 동작을 미치는 표현을 능동태라 하는데 이는 행위자의 중점을 둔 표현이고, 수동태는 목적어의 입장에서 주어의 동작을 받는 또는 당하는 표현을 수동태라 하는데 이는 동작의 대상에 중점을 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동사의 동작이 주어에서 목적어 쪽으로 가면 능동태라 하고 반대로 목적어 입장에서 표현한 문장을 수동태라 합니다. 그래서 수동태란 한자의 받을 수, 동작동, 형태태의 말뜻처럼 목적어의 입장에서 주어의 동작을 받는 또는 당하는 형태로 표현하는 문장으로 어, 한마디로 입장 바꿔 생각해 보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수동태 만들기. 수동태가 목적어 입장에서 표현하는 문장이므로 수동태를 만들 때는 제일 먼저 능동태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능동태의 동사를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새로운 주어에 대한 인칭과 시제를 일치시켜 주어야 합니다. 다음 능동태의 주어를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만들어줍니다. 끝으로 능동태의 수식어구들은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I wrote this letter yesterday 라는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고쳐보면 제일 먼저 이 문장의 목적어인 this letter를 수동태의 주어 자리에 위치시키고 다음 동사 wrote를 새로운 주어 this letter에 대한 비동사와 시제, 과거를 맞추어서 was written 으로 만들어주고 주어인 I를 by me로 만들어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어구 yesterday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수동태의 시제. 수동태도 동사를 다루는 문법이므로 십이 시제 모두 가능합니다. 다음의 도표를 참조하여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단순 수동태의 현재는 비동사의 현재형 am, are, is에 피피가 결합된 것이고 과거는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에 피피가 결합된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는 미래 조동사 will, shall에 be 플러스 피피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완료 수동태에서 완료는 have 플러스 피피이므로 현재는 have 동사의 현재형 have, has에 been 피피가 결합된 것이고 과거는 have의 과거형 had에 been 플러스 피피가 결합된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는 미래 조동사 will, shall에 have been 피피가 결합된 것입니다. 다음 진행 수동태에서 진행형은 be 플러스 ing이므로 여기에 be 플러스 피피를 결합시켜서 현재는 비동사의 현재형 am, are, is에 being 피피를 붙여주고 과거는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에 being 피피를 붙여주면 됩니다. 참 쉽죠? 주의해야 할 수동태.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의 수동태는 사역동사 때의 원형 부정사를 to 부정사로 바꾸어주면 됩니다. 먼저 사역동사일 때 I made him go there 이라는 사역동사 문장에서 원형 부정사 go는 수동태 he was made to go there by me, 그래서 to 부정사로 다시 되살아나면 됩니다. 다음 지각동사 I saw her dance, 마찬가지로 dance라는 원형 부정사가 수동태 she was seen to dance by me 라고 원형 부정사 dance가 to 부정사 to dance로 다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명령문의 수동태. 명령문의 수동태는 다음의 양식에 그대로 대입하기만 하면 됩니다.
Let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be 플러스 pp. 부정을 할 때는 let 플러스 목적어 not be pp 또는 don't let 목적어 be 플러스 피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do it at once 라는 명령문을 수동태로 고칠 때는 let it be done at once 로 고쳐주면 되고 don't touch the button 라는 부정명령문은 don't let the button be touched 또는 let the button not be touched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의문문의 수동태. 의문문의 수동태는 의문문을 먼저 평서문으로 고쳐주고 그 평서문을 수동태로 고친 뒤 다시 의문문으로 만들어주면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Can we see a full moon tonight? 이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먼저 We can see a full moon tonight 으로 바꿔주고 이를 다시 수동태로 A full moon can be seen tonight 으로 고쳐준 뒤 다시 의문문으로 Can a full moon be seen tonight 으로 고쳐주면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한 번에 바로 의문문의 수동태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목적어가 명사절인 수동태. 목적어가 명사절인 수동태는 명사절 대신에 it, 가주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하거나 that절 속의 주어를 수, 수동태의 주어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양식을 참고해서 고쳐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They say that she is honest 라는 문장에서 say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that she is honest는 이 문장의 목적어인 명사절인데 수동태 문장으로 고칠 때 이 명사절을 주어 자리에 that she is honest is said by them 으로 갖다 놓으면 주어가 길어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사절 대신 가주어 it를 써서 It is said by them that she is honest 라고 진주어인 명사절을 뒤로 가져갑니다. 이를 다시 명사절 속의 주어 she를 수동태의 주어 자리로 가져와 She is said to be honest by them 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때 by them 은 일반인 주어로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다음 by 이외의 전치사를 사용하는 수동태는 특별한 규칙이 없고 숙어처럼 그대로 암기해야 합니다. Be covered with, be interested in, be satisfied with, be filled with, be known to, by, for, be made of, be made from. 예를 들어 The mountain was covered. 여기서 원래는 by를 써야 되나 by를 쓰지 않고 전치사 with를 써서 be covered with snow 로 써줍니다. 여기서 be known to와 be made of는 전치사에 의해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어 살펴보면, 먼저 be known to 라 하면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be known by 무엇에 의해 알게 되다 또는 판단되다, be known for 뭐뭐로 알려지다 또는 유명하다이고, be made of는 the desk is made of wood 처럼 물리적 변화에, be made from은 the wine is made of grapes 처럼 화학적 변화에 사용합니다. 끝으로 수동태가 될 수 없는 동사. 앞에서 설명했듯이 태란 동사의 동작의 방향을 태라 했는데 동작 동사가 아닌 have, resemble, become 등과 같은 소유나 상태의 동사는 수동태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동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제 강의를 반복해 들으면서 외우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구름나그네와 함께하는 etl 영어 어떠셨습니까? etl English의 슬로건처럼 영어는 쉽다. 다만 어렵게 생각하고 어렵게 배웠을 뿐이다. 를 실감하셨는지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